올해는 삼 일 독립만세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해인데요. 올들어 휴일마다 천안 독립기념관을 찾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모처럼 포근해 야외 활동하기 좋은 주말이었는데 미세먼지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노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독립투사들이 연행된 서대문 형무소. 일본 경찰로부터 온갖 고문에 시달리며 옥고를 치른 애국지사들의 모습에 엄마 아빠는 물론 아이들의 표정도 숙연해집니다. 삼 일 독립만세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이천십구 년. 독립기념관에는 이를 기리기 위해 요즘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제 독립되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고 싶고, 이렇게 잔인하게 고문당하는 모습도 보고 하니까 이제 아기가 더 <laughs> 우리나라에서 사랑하지 않을까요?
겨울방학을 맞아 아이들이 몰린 빙상장은 온종일 웃음소리와 함께 활기를 띠었습니다. 스케이트를 타고 얼음 위를 내달리며 코와 볼이 빨갛게 얼었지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꼬챙이를 얼음에 내리찍어 노를 젓듯 나아가는 얼음썰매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인기 만점입니다.
날씨가 추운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더 따뜻해서 너무 좋았고 같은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하니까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한편 오늘 충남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백십삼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으면서 충남과 세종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공기질이 나빠지면서 도심거리는 한산한 모습을 보였지만 극장가와 백화점은 미세먼지를 피해 실내에서 휴일을 보내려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티제이비 노동현입니다.